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코인 파트너 펌프입니다. 자, 우리 오늘 체인링크가 간만에 여러분들 굉장히 미약하게나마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그동안 이쪽 구간 박스권 돌파해주는 강한 상승 이후에 M자형 파동을 이어주고 나서 그대로 상승분 거의 다 어느 정도 반납해주는 조정을 지금까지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이 박스권 상단부 근처였죠. 이쪽 구간에서 명확하게 좀 지지를 받고 있는데, 자, 우선 굉장히 중요한 건 가장 최근까지 우리 코인 시장 장세 자체가 너무나 좀 좋지 못했죠. 당장 어제였습니다. 트럼프의 경기 침체 가능성을 언급하는 발언 때문에 우리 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주식 시장들도 엄청나게 무너졌거든요. 자, 보시면 어제자 여러분 미국 나스닥 종합지수가 4%가 빠졌습니다. 엄청난 폭락이었어요. 그래서 대한민국 증시도 굉장히 좀 오늘장에서 굉장히 좋지 못한 그런 흐름으로 갔었는데, 이렇게 주식시장들뿐만 아니라 뭐 비트코인도 그렇고요, 뭐 이더리움도 그렇고요, 뭐 엑스알피 그렇고요. 일단 리플 보시면 리플도 가장 최근까지 여러분들 4거래일 연속 동안 조정 나왔고요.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4거래일, 5거래일 조정 나왔고요. 이더리움은 개별적인 악재까지 터지면서 더 좀 좋지 못한 그런 흐름으로 갔죠. 이러한 큰 흐름 속에서 우리 체인링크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우리 체인링크 지금 굉장히 이 가격 구간대가 많이 좀 빠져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요지는 뭐냐면 지금이 누군가한테는 엄청나게 큰 기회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거의 작년 11월 정도의 이쪽 가격 구간대 지금 다시 한번 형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뭐 이런 윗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수가 있겠지만 일단 지금 타점 물 타시는 분할 매수 타점으로 절대 나쁜 자리가 아니다. 그리고 오히려 처음 진입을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기회의 자리가 될 수가 있는 그런 타점이다. 먼저 여러분들 말씀을 드릴게요. 자, 왜 그러냐면 당장 바로 얼마 전에 우리 체인링크 공식 X 계정에 이런 게시글이 올라왔습니다. 보시면 가장 최근에 있었던 백악관 이 crypto summit에 관련된 내용을 언급을 한 것 같아요. 같이 읽어보시면 백악관 디지털 자산 정상회담은 블록체인 산업의 전환점이었다. 이는 대통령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중요한 단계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 체인링크 관련된 어필도 나와주고 있죠. 자, 체인링크는 자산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증명할 수 있도록 허용도 하고요. 이러한 목표를 고유하게 지원하여서 매우 신뢰할 수 있게 만든다. 그리고 체인링크는 이 CCIP 표준을 통해서 토큰화된 자산을 모든 블록체인에 연결을 할 수 있다라는 특장점이 있다. 그래서 결론은 이 우리 체인링크는 표준은 블록체인 그리고 스마트 계약 및 오라클 네트워크를 글로벌 금융 시스템을 구동하는 인프라로 만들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이런 좀 포부성이 섞여 있는 그런 게시글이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체인링크도요, 꾸준하게 본인들이 어떠한 걸 준비를 해온과 좀 동시에 앞으로 실질적으로 의미 있는 행보들을 만들어 나갈 준비가 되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체인링크 사실 과거 여러분들 뭐 4만원, 5만원대까지 폭등하는 모습을 보였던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당 2만원도 되지 않는 가격은 누군가한테 정말로 큰 메리트가 있는 그런 자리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우리 체인링크 관련된 내용들 여기 더해서 아직까지 냉정하게 우리 코인 시장 약세장이 맞거든요. 그래서 이 약세장 속에서 우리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들 설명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 끝까지만 시청 부탁드려요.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 강세장과 약세장 모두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많은 분들께서 이 코인 투자를 힘들어 하시는데 저는 그 이유가 우리 여러분들 혼자 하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100% 무료로 제가 이 종목명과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손절 라인까지 전부 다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죠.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저는 우리 여러분께 이 구독하고 좋아요로 채널을 키우고 여러분은 제가 드리고 있는 이 당일 종목으로 수익을 내시는 상부상조 하기 위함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 인증까지도 계속해서 해주고 계시는데요. 이럴 때마다 정말로 저한텐 큰 힘이 납니다. 자, 그런데 아직까지도 제 실력을 의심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원하게 화면 캡처가 아니라 실제 제 모니터 자체를 인증을 해드리고요. 대부분의 분들이 1억 원을 모으시는 걸 굉장히 어려워하십니다. 그도 그렇게 보통의 직장인들은 월 300만 원 벌기도 빠듯한데 그렇게 아끼고 아껴서 저축을 하더라도 정말 통상적으로 몇 년이 걸릴 수밖에 없는 이 현실 때문에 그렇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혹시 이 복리의 힘에 대해서 알고 계시나요? 욕심 부리지 않고 10%를 초과하는 수익률은 싹 다 배제하고 하루에 딱 10%만 수익을 본다고 가정을 해봤을 때 100만 원을 투자를 했을 때 여러분들께서 1억 원을 모으시기 위해선 딱 50일, 약 7주란 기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약 10일이 더 지나면 그 수익은 약 3억 원에 달하는 정말 눈으로 보고 있어도 믿기 어려운 마법 같은 힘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복리가 가지고 있는 엄청난 위력이에요. 여러분, 과연 이 100만 원이라는 금액이 투자 시도로 어려운 금액일까요? 그리고 하루에 몇십 프로 상승하는 종목이 매일같이 등장하고 있는데 이런 코인판에서 하루에 10% 수익이 솔직히 저한테 어려울까요? 저도 이런 방식으로 이 복리의 힘을 빌려서 13억 트레이더가 될 수 있었고 지금도 그 수익은 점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나도 어렵지 않게 하루에 10% 이상씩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4649-9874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이렇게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럼 제가 당일 종목과 더불어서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런 것들 하나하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께 전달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불법적으로 리딩방 하는 애들이 제 종목을 그대로 가져다 쓰는 바람에 제가 굉장히 머리가 아팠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젠 직접적으로 구독자 인증을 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기회에 이렇게 공부가 필요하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소통방도 운영하기로 결심을 했어요. 이 소통방에선 우리 코인 시장의 전반적인 정보들과 더불어서 해외 선물 거래를 하기 위한 팁들, 그리고 전세계 거시경제의 흐름, 그리고 글로벌 정세까지 다방면에 걸쳐서 우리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제가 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도 바로 올바른 투자 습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계속된 공부가 가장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혼자 하는 공부보다 이런 집단 지성의 힘을 믿고 있는 사람으로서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분명히 같이 하신다면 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나도 이 코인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래서 올바른 투자 습관을 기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4649-9874 번호로 소통방 참여라고 딱 두 글자 참여라고 쉽고 간단하게 문자를 통해서 전송을 주시면 되고요. 제가 한 분 한 분 답장 드리고 있는 이 소통방 입장 링크 받아보셔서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오늘의 주인공 바로 체인링크 코인이죠. 우리 체인링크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간단히 살펴보시면 이 smart contract와 데이터 연결, 그리고 분산형 데이터 검증, 총 이 두 가지로 크게 한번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특징이 바로 이겁니다. 기존의 smart contract 같은 경우에 이 블록체인 상에서 자동으로 실행이 되고 있는 그런 계약이지만 외부에 있는 데이터를 직접적으로 받아서 올 수 없는 그런 한계가 있었어요. 자, 근데 우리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다양한 오라클 노드를 활용해서 실제 세계의 데이터를 안전하게 전달할 수 있는 가장 큰 거의 어떻게 보면 뭐 특장점이죠. 이런 특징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 여러 가지 오라클 노드가 동일한 데이터를 독립적으로 수집을 하고 검증을 하기 때문에 단일 실패 지점을 제거를 함으로써 데이터의 신뢰성을 보장을 하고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앞으로의 비전도 같이 한번 보시면 현재 이 smart contract가 금융이나 보험 그리고 IoT 등 다양한 산업 분야의 실시간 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자동화된 계약 이행을 이제 앞으로 지원을 할 것이고요. 기존의 이 중앙 집중형 시스템의 한계를 극복을 하고 투명하고 신뢰성 있는 정보 전달 체계를 마련하는데 집중을 함으로써 기존 중앙 집중형 시스템의 한계를 극복했기 때문에 탈중앙화된 신뢰를 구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네트워크 확장과 보안 강화를 지속을 함으로써 다양한 산업에서 안전하게 활용될 수 있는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을 최종적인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현재 우리 체인링크의 개발자들이 생각하고 있는 향후 전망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시면 현재 이 DeFi 분야의 성장과 함께 외부 데이터를 안전하게 제공하는 우리 체인링크의 역할이 더더욱 부각이 될 전망이다. 이렇게 지금 현재 바라보고 있고요. 어떤 사업이든 간에 혼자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국내외 다양한 기업 그리고 기관과의 협력을 통해서 우리 체인링크 네트워크의 가치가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여러분들 우리 코인 시장은 변동성이 굉장히 큰 시장입니다. 그래서 시장 변동성에 따른 단기적인 리스크도 같이 체크를 해보시면 단기적으로 우리 암호화폐 시장의 전반적인 변동성에 영향을 받을 수 있으므로 장기적인 비전과 더불어 함께 이 기술적 분석을 병행해서 투자 전략을 세울 필요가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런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체인링크 제가 작년 11월 5일 날 여러분한테 이렇게 배포를 도와드렸었는데요. 새벽 4시 34분에 구독자 인증을 해주신 분한테도 제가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렸습니다. 당시에 제가 잡아드렸던 매수 타점 보시면 15,000원 근처를 잡아드렸고 당시 매도 타점은 4만원 근처 잡아드렸어요. 그래서 이때 당시 예상 같던 수익률 약 160% 정도였고요. 제가 잡아드렸던 매수 타점 같이 한번 보시면 11월 5일자 딱 이때였습니다. 자, 근데 그 전에 여러분들 이 주가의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무도 관심이 없었던 그런 코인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우리 여러분께 앞전에 설명드렸던 우리 체인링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장점들과 향후 비전들, 이런 것들을 근거 삼아 과감하게 우리 여러분께 추천을 드릴 수가 있었는데요. 선정 근거 같이 한번 보시면 주요한 기업들과의 이 파트너십 체결 이후에 실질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는 그런 사례가 증가를 하고 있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이때 당시 미국 FOMC죠. 미국 연준에서 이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감이 굉장히 지배적이었기 때문에 우리 코인 시장의 투자 심리가 한번 펌핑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죠. 그리고 실제로 우리 체인링크의 2.0 로드맵이 굉장히 성공적으로 이행이 됐던 때였고요. 여기에 더해서 11월 4일은요, 이 도널드 트럼프 당선 모멘텀 수혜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던 때였습니다. 트럼프가 공식적으로 당선이 되기 바로 직전이었어요. 그렇지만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을 저는 굉장히 높게 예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과감하게 여러분께 체인링크 소개를 도와드릴 수 있었고, 매수 타점 잡아드리자마자 엄청난 급등을 하더니 심지어는 제가 잡아드렸던 매도 타점 4만원까지도 돌파를 해주는 엄청난 모습을 보이기도 했죠. 혹시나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당일 종목을 받아보시길 희망하신 분들 계시다면 제 개인 전화번호 010-4649-9874번으로 우리 체인링크 할 때 체인 딱 두 글자 적으셔서 쉽고 간단하게 문자를 통해서 도움 요청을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도움 요청 주시면은 우리 체인링크 관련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그리고 대응 전략들까지 한꺼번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께 드리고 있는 정보는요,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후원을 요구한다든지 유료 리딩방 가입 권유 같은 것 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저는 유튜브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구독하고 좋아요만 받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지금까지 짧지 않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위해서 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최소 1000% 이상의 폭등이 예상이 되고 있는 코인이고요. 과거에 상장 이후에 1000%가 넘어가는 엄청난 폭등을 보였다가 22년도 중반부부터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쭉 눌려오면서 세력들의 꾸준한 물량 모으기가 포착이 된 종목입니다. 그리고 최근엔 이 트럼프 일가에서도 이 종목들을 사들이고 있다고 알려져 있고, 일론 머스크 또한 연관이 되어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조만간 굉장히 큰 폭등이 예상이 되는데요. 실제로 올해 들어오면서 엄청난 거래량이 동반이 되었고, 심지어 가장 최근엔 역사적인 거래량을 동반이 되는 매물대 체크까지도 포착이 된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말 그대로 우리 여러분들 100만원 이하의 소액으로 가지고 계셔보라 라는 우리 여러분께 선물로 드리고 있는 종목이니까 부담 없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부담 없이 소액으로 보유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폭등이라고 딱 두 글자 쉽고 간단하게 문자 전송을 해주시면 제가 종목명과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께 드리고 있는 이런 정보들은요, 100% 무료니까 부담 없이 편안하게 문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